하늘에 하는 저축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 하십니까? 글쎄요, 어떻게 하는 게 하늘에 저축하는 건지는 말씀은 안 하세요. 그저 효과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늘에 쌓아놓은 저축은 절대 아무도 못 가져간다. 아무도 못 훔쳐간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이 말씀의 포인트는 뭐겠어요? 우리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고자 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예수님 말씀은 그 가치가 뒤집어져야 된다는 말씀인 거지. 보물을 하늘에 쌓는 그런 삶을 살으라는 말씀은 세상이 시키는 대로 살지 말아라라는 말씀인 거죠. 존 웨슬리 목사님은 예수님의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는 열쇠를 이십이 절 이하 눈은 몸의 등불이니 하는 말씀으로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꽤 많은 분량을 들여서 표준 설교를 작성해 놓으셨는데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하면 예수님 말씀하신 이 눈, 눈은 몸의 등불이니 할 때 이 눈은 이거는 우리의 의도 또는 우리의 의지 또는 마음 이런 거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눈이 몸의 등불이듯, 즉 우리의 몸이 어딘가로 향하려고 할 때 눈이 그 길을 이끌어 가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의도, 의지, 마음 이런 거에 의해 이끌려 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어떤 의도를 가졌냐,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의 영혼이 거기에 이끌려 가는데, 그런데 우리의 영혼은 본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의 눈인 우리의 마음, 우리의 의지, 우리의 의도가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라야 우리의 눈이 성한 상태가 된다, 이 말이라는 거죠. 그게 눈이 성한 상태라는 거야. 원래 지음받은 하나님을 향해 있을 때라야. 뭐가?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우리의 눈이 성한 상태가 되면 어떻게 돼요? 온 몸이 밝을 것이요. 우리의 인생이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로 간다는 거예요. 회복되어야 될 자리로 간다는 거예요. 돌아가야 할 자리, 즉 참되고 거룩한 그 빛의 자리로 우리의 삶이 나아갈 수 있고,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 눈이 나쁘면, 눈이 나쁜 건 그럼 뭐겠어요? 우리의 의도가, 우리의 의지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고 세상을 향해 있으면 몸이 어두움에 빠진다. 즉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땅의 것만, 육신의 것만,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만 쫓으면 결국 우리 인생이, 우리의 몸이 멸망과 불행으로 나아가게 된다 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오늘 본문이 그 뜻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오늘 설교의 핵심부예요. 우리의 눈을 나쁘게 하는 그 대표적인 행위가 뭐냐? 그게 십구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보물을 땅에 쌓으려 애쓰는 일이, 즉 우리를 멸망과 불행으로 나아가게 하는 대표적인 행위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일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